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14장 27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아멘. 잠언 14장 27절 사망의 그물에서 건져내시는 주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한평생 하나님을 경외하며 생명을 누리는 삶을 살아갑니다. 죄로 인해 사망의 그물에 사로잡혀 있던 삶이 끝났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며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한다고 말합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주를 경외하는 것이 곧 생명의 샘이니 사람을 죽음의 덫에서 벗어나게 한다라고 번역합니다. 이것은 주를 경외하는 자가 참 생명을 얻게 될 것이며 죽음의 위기에서 벗어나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샘이란 말 그대로 생명을 주는 것입니다. 샘이 있는 곳에 마을을 세울 수 있고 그곳에서 가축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샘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죠. 당시 사람들의 샘을 향한 절실한 마음을 생각해야만 본문의 표현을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생명의 샘이라는 말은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분께 나아가는 자들만이 그분으로부터 생명을 공급받을 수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표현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신자에게 충만한 생명을 공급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경외하며 찾는 자들에게 후히 베푸시는 분이시죠. 그를 찾는 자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기도하는 자들에게는 좋은 것을 내어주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뭘까요? 그분이 인생의 창조자이자 주관자 되심을 인정하고 겸손히 그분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그분의 공급하심에 감사하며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태도이기도 할 것입니다. 이러한 자들은 날마다 주님이 공급하시는 생명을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주를 경외함으로 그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할 때 공허가 사라지고 만족이 찾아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무엇을 하든지 무엇을 먹든지 만족하지 못하고 공허했던 마음에 참된 만족이 찾아오는 거죠. 영혼의 갈증에 시달리던 우리에게 참된 생수가 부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날마다 순종하는 삶은 날마다 변화되는 일상으로 보답받습니다. 이것은 공로주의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창조의 질서에 따라 선하신 하나님의 법에 따라 살아갈 때 우리의 망가진 인생이 회복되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말이죠. 그리고 그를 경외하는 자의 인생은 회복을 넘어서 지복의 상태를 향해 나아가게 됩니다. 전에는 꿈꾸지 못했던 것을 꿈꾸고 전에는 하지 못했던 일을 할 수 있게 되며 온전한 모습으로 복을 누리게 되는 거죠. 이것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생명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반면에 사망의 그물이란 표현은 어떻습니까? 이 표현은 물속에서 끌어올려지는 물고기를 생각나게 하는 표현입니다. 물고기는 그물에 들어선 순간 꼼짝없이 죽은 목숨입니다. 지금 당장은 살아있을지 모르지만 곧 죽을 운명인 거죠. 그 안에서 다른 물고기들과 고통스럽게 뒤엉켜서 퍼덕거리다가 그물이 당겨지면 속절없이 끌려 올라가서 죽는 것입니다. 이런 그물 속의 절망스러운 상황을 생각한다면 이 표현을 잘 이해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망의 그물이라는 말은 이 땅에서 죄 가운데 살아가며 고통당하다가 결국에는 비참하게 죽어서 심판을 받게 될 인생들의 모습을 잘 보여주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떠난 인생들은 그물 속의 물고기처럼 비참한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지막도 비참한 거죠. 하나님 없는 자들은 스스로 자유롭다고 생각하지만 실상은 죽음에 매여서 사단에게 종노릇하고 있습니다. 옆에 있는 이웃을 경쟁의 대상으로 보며 서로 뒤엉켜서 상처 주고 상처 입는 삶을 살아갑니다. 죽음의 그물에 끌려 올라가며 병에 걸리고 사고를 당하기도 하지요. 사람에게 상처 입고 세상에 상처를 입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허무한 중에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 마지막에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습니까? 영원한 멸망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심으로 이런 비참한 인생에서 벗어나도록 하시는 거예요. 주님은 십자가를 통해 사망의 그물을 끊어버리고 우리에게 생명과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를 믿는 자들은 고통스러운 삶에서 벗어나 복되고 생명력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두말할 것 없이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사망의 올무에서 벗어나야 되겠습니다. 그를 믿는 자들마다 억압받고 고통스러운 인생에서 벗어나 자유롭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예수를 잘 믿읍시다. 그를 통해 참 생명을 얻고 그가 주시는 자유를 날마다 더 풍성히 누립시다. 하나님은 이것을 위해 우리에게 독생자를 보내주신 거예요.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생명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